안녕하세요. 오늘은 캐나다 회사에서 받은 월급 명세서를 한번 알아보겠습니다. 캐나다에서는 통상적으로 2주마다 2주로 급여가 제공됩니다. 이 월급 주간 2주 급여 명세서는 12월 23일부터 1월 5일까지고요. 첫 번째로 제가 현재 받는 금액은 시간당 36.3불입니다. 내역을 한번 보면 클리닝, 세탁비 12불, 그리고 OT, 오버타임 추가 근무로 한 3시간 정도 일했을 때 1.5배로 계산돼서 총 4.5시간의 시간을 받게 됩니다. 그래서 약 160불 정도 있고요. 제가 근무한 시간은 73시간 정도 돼서 2,600불 정도 있고요. 그리고 여기서 하나 항목은 stat holiday라고 해서 제가 아마 크리스마스 날 하루 7.5시간 정도 근무했는데 이때 금액이 약 2.5배가 됩니다. 그래서 약 1,000불 정도 받은 것 같고요. 그리고 네, Sunday도 1.5배로 계산이 돼서 추가적으로 7시간이 계산되어 있고, 그리고 이 trade working은 제가 다른 사람의 일을 하루 근무했습니다. 그래서 받은 금액입니다. 2주간 급여는 4,490불 정도 됐고요. 이때 실질적으로 제가 세전 4,400불이고 세후로는 이제 통장에 2,957불로 찍히게 됩니다. 이 세금 내역을 한번 보면 CIT로 해서 연방정부에 내는 금액으로 800불, 그리고 CPP는 Canadian Pension Plan, 우리나라 국민연금 같이 내는 비용이 250불 정도 있었고요. 그리고 EI는 Employment Insurance로 실업보험입니다. 그래서 73불, 그리고 세금이 약 1,100불 정도 납입이 됐고요. 저는 회사에서 이제 연금을 납부하는 회사에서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 연금을 제가 낸 금액이 290불 정도 있고요. 여기서 밑에 보면 회사 Employer Paid Benefit이 있는데 이제 제가 연금을 290불 냈을 때 회사에서 이제 340불 정도 추가 납입을 해줍니다. 그래서 연금이 2주간 약 600불, 650불 정도 이렇게 저축이 됐고요. 그리고 long-term 이 LTD라는 거는 long-term disability로 우리나라로 보면 이제 장기간 상해보험으로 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65불 정도 납입이 됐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